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제가 주말에 어, 미뤄뒀던 아트 키트들 어, 도색이라든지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정리가 안 된 <laughs> 책상이 좀 정리가 안 되었는데 어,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저는 도색이든 어떤 작업이든 어, 만약에 어떤 색을 하나 잡잖아요. 그죠? 얘를 얘를 칠하면은 얘가 관련되는 애들은 한 번에 다 칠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하나의 어떤 대상을 가지고 칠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어, 예를 들어서 뭐 화이트가 필요하다 그러면 얘도 화이트, 그리고 뭐 이런 뭐 옐로우가 필요한데 이렇게 뭐 컨캐논이죠, 그죠? 한 번에 쭉 칠하는 스타일이어서 이제 이렇게 좀 쫙 펼쳐두고 합니다. 그래야 이제 작업 효율이 좀 오를 수 있겠죠, 그죠? 오늘 주제는 어떤 거냐면은 어, 제 어떤 또 이웃 유튜버이신 제이손 님도 이렇게 영상에서 언급하기도 했는데, 고전프라라든지 이렇게 작업하다 보면은 작업할 때 부러, 부러뜨릴 수도 있고 파손이 있을 수 있고, 또 이제 완성 후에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가지고 놀다가 부서지기도 이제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부서지면은 이제 우리가 어릴 때를 떠올려 보면은 이제 그냥 방치돼 버리는 거죠, 그죠? 수리할 능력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가 성인으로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이제 취미로 프라모델을 다루고 있는데, 이제는 이제 파손이 일어나면은 방치하기보다는 이제 수리해서 다시 쓰거나 또 잘 또 이렇게 어, restoration 해가지고 또 잘 또 활용하면 되겠죠, 그죠? 근데 그렇게 이제 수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어, 제가 뭐 이렇게 뭐 프로는 아니지만은 중요한 걸 하나 꼽으라면은 저는 이제 핀바이스를 꼽고 싶습니다. 핀바이스. 그래서 중요한 공구 중에 이제 핀바이스라는 게 있는데, 드릴이죠, 그죠? 이게 길이 드릴. 근데 요걸 오늘 왜 꺼냈느냐 하면은 제가 이제 더블 제트 건담을 어 약간 다른 스타일로 이제 도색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기존의 어떤 컬러링하고는 다릅니다, 색이. 근데 이제 색을 칠하고 있는데, 이 플라스틱 프라모델의 좀 한계라고 할 수 있, 한계라고 할까요? 이 신느라든지 이런 것에 좀 약해요. 특히 고전프라도 요즘 프라 대비 좀 더 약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선 넣기를 좀 꺼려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먹선 넣기 한다고 신너하고 페인트 섞어서 이렇게 막 칠해주면은 이게 갈라지고 그래요. 플라스틱이 갈라지고 바스라지고 그런 일이 일어나, 일어나거든요. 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가 아, 스페이스도 독하죠. 그래서 베이스 뿌리고, 아, 이 화이트는 지금 라카입니다. 라카 칠하고 이제 이 손 부분은 이제 제가 에나멜 붓도색 하려고 이제 에나멜 신너에다가 어, 이런 이게 German gray, German gray죠. 어, German gray 섞어 가지고 이제 칠했는데, 어, 칠하고 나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한번 쥔 상태에서 칠하고, 그럼 그 다음에 펴서 이제 안 칠해진 부분 칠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펴니까 이게 두두둑 하면서 빠졌어요. <laughs> 자세히 보니까 아, 이게 이제 돌기 같은 게 이제 파손이 일어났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 도색 작업하는데 난감하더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가 기존에 이렇게 이제 돌기들이 맞물려 가지고 이제 꽂히면서 각각의 손가락이 이제 가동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그 원리를 그대로 활용을 해 가지고 돌기 부서진 부분에 구멍을 내고 또 그대로 이어서 구멍을 다 내줍니다. 구멍을 내고, 이게 지금 일 점 이 밀리미터예요. 어, 대략 기존의 돌기가 일 점 이 밀리미터이길래 일 점 이 밀리미터 핀바이스로 이제, 어, 손가락 하나하나 하나 다 뚫고, 그리고 이제 손 부분에 얘네들을 홀딩 잡아줘야 되니까 거기도 구멍을 일 점 이, 일 점 이 뚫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일 점 이 밀리미터 황동봉을 그대로 관통시키면은 요렇게 이제, 어, 가동이 될 수 있는 거죠. 그죠? 이렇게 접었다 할 수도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음, 이런 스킬이 없다면은 그냥 이 손가락 부분이 이제, 어, 파손이 돼 버려 가지고 뭐 이렇게 접착을 해 가지고 엉성하게 한다거나, 그죠? 그렇게는 할 수 있겠지만은, 어, 그 기존의 뭐 가동식의 어떤 손가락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어, 못 쓰게 되는 편이 되니까 모형에 대해서 아쉬움이 많이 남게 되겠죠. 그죠? 이 공들여 가지고 힘들게 고전프라 구해서 도색까지 했는데 부서져 가지고 뭐 순접이나 이렇게 그냥 고정을 시켜 버렸다. 그러면 나중에 어떤 적당한 이렇게 손을 편 포징이나, 어, 어떤 무장을 잡아주는 거죠. 빔사벨. 예를 들어서 이런 더블유제트 건담은 대형 빔사벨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그럼 쌍으로 딱 잡는 포징을 할 수 없게 된다거나, 그죠? 그래서 그냥 다시 가동식으로 해야 되는데, 음, 이때 유-, 주-, 주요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 핀바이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어, 프라모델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제 니퍼는 뭐 필, 필수가 되겠죠. 그죠? 필수. 제가 한 십 년 썼습니다, 얘가. 근데 스프링은 이제, 어, 부러져 나갔어요. <laughs> 한 십 년 쓰니까 이제 스프링도 부러져 나가고 이제 옛날에 그 느낌은 안 나는데, 하도 이제 손에 익어 놓으니까 제가 이제 선뜻, 어, 어, 니퍼를 바꿀 생각은 들지 않아요. 뭐 당분간 더 쓸 생각이고, 그 다음에 꼭 필요한 게 이제 핀바이스와 이제 핀바이스, 그리고 이제 드릴 날, 드릴 날이 있는데, 이게 규격으로 이제 쭉 있죠. 이렇게 이제 세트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그죠? 보통 많이 쓰는 게 이제 황동봉하고 세트로 같이 써야 되니까 일 점 이죠. 그래서 황동봉 영 점 팔 밀리미터, 그 다음에 일 밀리미터, 그 다음에 일 점 이 밀리미터, 요 세 개 많이 씁니다. 황동봉도 요 규-, 규격이 그대로 있고, 그래서 이제 세트로 맞춰 가지고 이제 수리라든지 개조해 써야 되겠죠. 그리고 좀 더 이제 어, motorize로 확장이 되면은, 어, 이 밀리미터, 이 점 일 밀리미터라든지 이 점 이나, 요게 이제 미니카가 아일렛이 이 밀리미터에는 안 들어가니까 뭐 이 점 일이나 이 점 이로 가고, 아, 삼 밀리미터 뭐 탱크 motorize 할 때는 삼 밀리미터 샤프트면은 삼 밀리미터 아일렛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삼 점 일이나 삼 점 이로 뚫어야 되잖아요. 그죠? 요거 세트 두 개 정도는 저렴하니까 뭐 구입하셔도 되고, 많이 쓰는 일 밀리미터나 영 점 팔 이런 애들은 이제 낱개로 팝니다. 타미야 이런 데서. 그래서 낱개로 파는 것들 구비해 두시고 딱 준비가 됐다 그러면은 웬만한 어떤 파손은 수리를 이 드릴과 황동봉이나 뭐 금속봉으로 이제 하실 수 있을 것이고, 또 요런 것들은 좀 선뜻 보면은 아, 수리 힘들 것 같은데 이것도 아, 드릴과 황동봉으로 가, 이제 정상화 됐죠. 그죠? 어떻게 보면 정상화보다 더 잘 된 거죠. 이제 금속, 어, 샤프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샤프트가 이제 뭐 부러지거나 휘는 그런 문제는 전혀 없는 거고, 어, 뭐 부러진다면은 손가락 안쪽에 있는 이런 부분들이 뭐 부러질 수 있겠지만 그건 뭐 수술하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뺐다 꼈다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런 부분도 제가 오늘 수리한 부분이고, 또 많이 수선하는 게 이제 요게 퍼스트 건담 가장 최 가장 late 버전일 겁니다. 삼 점 영을 제가 만들었는데, 어, 이제는 뭐 폴리 파츠는 별로 많이 사용이 안 됐어요. 근데 어, 여기 돌기들 튀어나온 부분들이 거의 에이비에스처럼 가장, 어, 상당히 질기고 쫀쫀한 녀석들이, 어, 그런 돌기들 폴리 파츠하고 이제 이렇게 맞물리면서, 그죠? 이제 사용이 돼 가지고 얘네들은 돌기들이 부러질 일은 웬만해서는 없겠더라고요. 이렇게 가동을 하거나 조립할 때. 근데 이, 어, 얘네들 말고 예전 프라, 뭐 고전 프라라든지 아니면 그냥 통상의 플라스틱 모델이라면은 이 돌기들이 이제 요거는 좀 어, 다이캐스트 메탈이죠. 제트건, 더블 제트 건담은 이제 저기 고관절하고 어깨는 이제 메탈이니까. 근데 요런 부분은 플라스틱이죠. 어, 근데 이제 요런 부분에서 이제 요거는 좀 조금 굵게 됐지만은, 음, 좀 그 뭐 이렇게 끼워 넣는다거나 작동할 때 부러질 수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죠? 요것도 그렇고, 아, 또 보트 프라모델에서는 키 부분이 끝에 돌기를 꽂, 이제 선, 선체 하부에 꽂아 넣는데 거기도 이제 힘을 좀 받는 부분이니까 부러지기 쉽죠. 그죠? 그럼 얘가 이제 만약에 부러지면은 그냥 그 부러진 부분 면에만 순간 접착제 발라서 붙이면 되느냐? 그럼 약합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제 이 플라스틱하고 그 순간 접착제는 서로의 이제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재질이 다르니까 용접처럼 서로 녹여서 붙이는 게 아니라 그냥 부러진 면을 접착제가 잡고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부러진 면이 있다면은, 아, 핀바이스로, 어, 예를 들면은 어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게 얘가 이제 그 부러진 면입니다. 그러면 한 이쪽으로 이제 구멍을 뚫고, 그죠? 그리고 붙여야 될 이 부분에 구멍을 뚫고, 예를 들어서 일 점 이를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일 점 이 부분을 순간 접착제 바르고 박아 놓고, 나머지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여기다가 이제 순접 바르면서 박아 넣으면은 내부에 뼈대가 있는 상태에서 순간접착제가 이 뼈대와 그리고 이 파손된 부분 양측을 다 이렇게 감싸주게 되니까 웬만해서는 힘으로는 부러뜨릴 수도 없고 그 거의 이제 기존에 보다 더 강하게 업그레이드 되는 핀이 될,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뭐 통상의 이런 돌기들 파손이 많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뭐 플라스틱이 좀 삭아서 그럴 수도 있고 충격을 받아서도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구멍을 뚫고 황동봉을 박아 넣어서 어 이렇게 수리를 해 주시면은 기존보다 더 튼튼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우리가 이제 의료 환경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 교통사고라든지 뭐 산업상의 재해로 인해 가지고 뼈가 골절이 되면은 내부에 철심을 박죠. 사람도 그런 원리로 어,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더 단단하게 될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파손이 일어나는 부분들은 저번에도 한번 강조했지만은 좀 다시 한번 제가 또 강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작업하다가 제가 또 이렇게 이렇게 중요한 부분에 파손이 일어나 버렸으니까 구멍을 내고 뼈대에 해당하는 금속봉을 이렇게 박아 놓고, 그죠? 박아 넣으면서 이제 순접으로 더 이렇게 코팅해 가지고 아, 이렇게 결합시켜 주면은 정말 단단하게 수리할 수 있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은 어, 지금은 제가 이제 더블 제트 건담을 이제 좀 만들고 있는데, 어, 요게 이제 좀 새롭게 좀 도색을 하려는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기본 베이스는 다 이제 라카 도색이고, 어, 세부 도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에나멜 도색을 합니다. 어, 하는데, 어, 요 더블 제트 건담 풀 도색 한번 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살짝 보여드리네요. 그죠? 근데 항상 저도 이제 모형을 취미로 많이 만들지만은, 어, 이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막 나, 나오기 때문에 어, 뭐 그때그때마다 문제를 해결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뭐 고수니까 뭐 실수라든지 파손이 뭐 없고 그런 건 아니고, 항상 어떤 여러 가지 그때그때 도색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립이나 파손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 그래서 그때그때 임기응변을 발휘해 가지고 수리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그리고 이, 그리고 이런 것들은 뭐 고수들이 하는 게 아니라 누구나 하나하나 이렇게 해 나가면서 이제 스킬을 올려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모형을 좀 주로 만드시고, 또 파손된 키트들이 있다거나 파손을 좀 본인 스스로 해결하고 싶다면은, 어, 바로 핀바이스 그리고 드릴 요거 뭐 세트하고 좀 이렇게 구비를 해 두시면은, 요게 한 삼만 원대로 제가 샀는데 요즘도 뭐 그 가격은 그대로겠죠, 그죠? 그래서 하나 구비해 두시면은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 팁으로는 아, 이런 얘네들을 보면은 이 황동봉 금속인데 이게 좀 삽입을 해라 그랬잖아요. 그죠? 어떤 뭐 이렇게 돌기 같은데, 그죠? 만약에 파손이 일어나면 이제 꼽아 넣는데 이 면이 너무 매끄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끄러운 면에 에, 순간 접착제가 이렇게 잡아 감싸주게 되면은 이 뭐죠? 이 잡아주는 힘이나 결합력이 약해요. 왜냐하면 매끄럽고 표면이 이런 곳에 무언가를 바르면 손톱으로 긁어도 이렇게 벗겨지지 않습니까? 페인트든 무슨 순접이든. 그래서 이럴 때는 박아놓을 때 제 팁인데 이 면을 이렇게 이제 그 거칠게 만들어 줍니다. 이 야스리 줄로, 그죠? 그러면 이 면을 거칠게 만들었죠, 그죠? 만-, 만든 이후에 순접을 바르고 그 구멍을 꽂-, 구멍을 내서 꽂아주면은 미세한 이런 지-, 어, 이렇게 거친 면에 순접이 스며들고 또 이렇게 굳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더 단단하게 이 황동복을 잡아주거든요. 하나의 스킬이죠. 뭐 저도 누가 가-, 알려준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어떤 날은 그냥 순접 칠하고 꽂아 넣었어요. 그런데 얘가 너무 쉽게 쏙 빠지더라고요. 이게 순접까지 칠했는데. 그래서 가만히 자세히 보니까 이 면이 너무 반듯하고 맨듯하니까 순간 접착제가 제대로 잡아주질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표면을 거칠게 좀 다듬고, 그 이렇게 좀 사포 저기 줄질을 해주고, 아, 순접 처리를 해주니까 더 단단하게 되더라고요. 그런 거 하나의 스킬인데 그런 것들은, 어, 작업하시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아마 관찰이 되거나 어, 고안이 될 겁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하시면은 거의 퍼펙트하게 수리를 하실 수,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핀바이스의 유용한, 어, 또 활용처 그리고 이제 수리 뭐 스킬들에 대해서, 어, 한 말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